스타리스님에게 계승자가 되었다고 알리세요.
의식을 무사히 끝냈나 보군. 기란성 싸움 때 보고 쓸만할 거라 생각하긴 했었지. 너는 힘을 계승한 많은 사람들 중에 하나일 뿐이야. 진정한 계승자가 되기 위해선 힘에 대해 알아야 해. 나에게 배우고 싶다면 유적의 마물을 처치해 네 힘을 증명해봐. 정령탄을 사용하면 도움이 될 거야. 여기를 터치하면 정령탄을 사용할 수 있어. 아주 오래전부터 이 섬의 스승은 엘프들이었지. 선조들의 영혼은 파멸의 징조를 느끼고 깨어나 배회하고 있어. 영혼에 깃든 지혜의 조각을 구하고 아인 하사드의 횃불을 켜. 이제 내가 알려줄 차례니 다시 돌아와. 계승자의 힘을 자유롭게 다루기 위해 알아야 할 게 있어. 넌 운명에 선택되었지만 너 또한 운명을 선택하지. 그게 신의 힘을 가진 황제에 맞서온 계승자의 진짜 힘이야. 여기를 터치해서 상점창을 열어봐. 클래스 소환 항목을 터치해. 여기를 터치해서 주의사항을 살펴볼 수 있어. 스크롤을 내려서 주의사항을 끝까지 확인해. 확인을 다이아를 줄 테니 구입해봐.
힘을 갖는 것도 되돌리는 것도 너에게 달렸어. 카인이 네가 이렇게 성장한 걸 알아야 할 텐데. 세드릭님이 네가 떠나기 전에 꼭 해야 할 일이 있다던데 도장으로 가봐.
의식을 성공하고 스탈리스에게 인정받았다는 소식을 들었네. 내게는 졸업이 걱정스러운 제자 하나일 뿐이지. 말하는 초원으로 가서 코볼드를 쓰러뜨리게. 말하는 섬에 졸업 과제를 할 때가 된 것 같군. 정예 코볼드를 쓰러뜨리고 코볼드의 무기를 가져오게. 좋아, 합격일세. 어려움을 겪더라도 무기단의 용기를 아인 핫사. 그럼 이제 작별할 시간이군.
카인님은 기란성을 되찾을 때 다시 만나게 될 거라고 하셨어요. 그날까지 긴 여정의 친구가 될 아가시온을 드릴게요. 가방을 열어보세요. 아가시온 카드를 사용하세요. 획득한 아가시온을 아가시온 소환 버튼을 눌러 아가시온을 소환하세요. 이제 준비가 다 에티스는 강한 적이지만 준비를 마쳤으면 배에 탑승하세요.
출발합니다.
이제 에티스에게 빼앗긴 풍요의 시대를 되찾아야 해요. 어둠을 마주하더라도 두려워 마세요. 아인하사디의 가호가 우리를 지켜줄 거예요.